오랜 기다림 끝에 이 세계에서 복수는 내 것이 되리니 내가 바로 칼날 여왕이다.
타르코시아 행성에서 평범한 소녀로 살던 케리건은 그녀 나이 여덟 살이 되던 해에 그녀에게 내재되어 있던 초능력의 힘이 폭발하여 그녀의 부모를 죽이게 됩니다. 이 사실이 테란연합에 알려지자 그녀는 유령사관학교로 끌려가 유령이 되기 위한 고된 훈련을 받게 되죠. 강력한 초능력을 지닌 그녀는 모든 분야에서 뛰어났지만 자신을 강제로 납치하고 혹독하게 훈련시킨 테란연합과 사관학교에 큰 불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유령이 되어 수많은 암살작전을 수행하던 그녀는 코랄의 반역이라는 반군 세력을 이끄는 앵거스 맹스크라는 자와 그의 가족들을 암살하게 됩니다. 이후 케리건은 이 작전의 정보 파기를 위해 저그와 관련된 인체 실험 시설에 보내지고 기억을 잃게 되죠. 훗날 아버지를 이어 코랄의 후예라는 반군 세력을 만든 아크튜러스 맹스크는 이 시설에서 케리건을 구출해냅니다. 맹스크는 복수를 하고 싶었지만 케리건을 자신의 부하로 만드는 게 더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하여 그녀를 코랄의 후예로 편입시키죠. 그렇게 그녀는 맹스크를 위해 다양한 암살 임무를 수행하게 되고 얼마 뒤 짐 레이너가 코랄의 후예에 합류하게 되면서 함께 많은 고비를 넘긴 레이너와 케리건은 서로 사랑하는 사이까지 나아갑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맹스크는 사이오닉 방출기라는 기기를 통해 저그 군단의 움직임을 제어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레이너와 케리건의 강력한 반대에도 불구하고 저그 군단을 이용해 테란연합의 군인과 민간인들을 학살하게 됩니다. 그러나 아직 테란연합이 무너지기도 전에 프로토스가 저그들을 모두 없애려 한다는 정보를 들은 맹스크는 케리건에게 홀로 프로토스를 저지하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레이너는 애써 그녀를 말렸지만 그녀는 프로토스를 막지 않으면 프로토스가 행성 전체를 불태울 것이라며 전장에 나섭니다. 간신히 프로토스를 물리친 케리건. 하지만 곧이어 저그 군단이 케리건의 기지를 향해 몰려들기 시작했고 케리건은 본부로 구조 요청을 보내지만 맹스크는 애초에 케리건을 구해줄 생각이 없었습니다.
여기는 케리건. 프로토스는 무력화시켰지만 엄청난 수의 저그가 몰려들고 있다. 즉시 구조를 요청한다.
요청은 무시한다. 돌아갈 준비해.
뭐라고요? 저렇게 놔두고 떠날 겁니까?
전 함대 내 신호에 따라 타소닛에서 퇴각한다.
사령관님? 짐! 도대체 무슨 일이에요?
하지만 케리건의 강력한 psionic 파워를 느낀 저그의 수장 초월체는 그녀를 생포해 더욱 강력한 힘을 가진 저그로 개조시키는데 성공합니다. 변해버린 그녀를 보고 경악하는 레이너를 뒤로한 채 강력한 저그 생명체가 된 그녀는 훗날 프로토스에 의해 초월체가 죽게 되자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지구로부터 파견온 인간 세력 유이디가 맹스크의 자치령을 무력화시키고 새롭게 자라나던 저그의 어린 초월체를 생포하게 되자 케리건은 유이디로 인해 분열된 저그를 통합할 필요가 있었고 프로토스와 레이너 그리고 심지어 맹스크와까지 일시적인 동맹을 맺게 됩니다. 이들의 도움으로 유이디 세력을 몰아낸 케리건은 강력한 저그 군단을 거느리게 되었고 그 즉시 그녀는 동맹군인 프로토스와 테란을 공격해 맹스크의 부관 듀크와 프로토스의 전사 피닉스를 죽이게 됩니다. 자신의 전우인 피닉스를 죽인 케리건에게 레이너는 복수를 다짐하며 물러나죠.
I'll see you dead for this, Kerrigan. For Fenix, and all the others who got caught between you and your mad quest for power.
이후 케리건은 강대해진 세력을 통해 프로토스, 맹스크의 테란 자치령, 지구에서 파견온 유이디 함대를 모두 물리치고 마침내 종족전쟁에서 최후의 승자가 됩니다. 은하계 가장 강력한 세력으로 우주에 군림하게 된 케리건. 하지만 그녀가 탄생하게 된 데에는 또 다른 엄청난 비밀이 숨겨져 있었으니 스타크래프트 투에서 펼쳐지는 케리건의 이야기 이 부에서 계속됩니다.